끔찍한 보라색 피부의 문도 박사는 죄책감이라고는 없는 미치광이 살인자이자 자운 사람들이 몹시 어두운 밤에 집 밖에 나가지 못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반음절로 말하는 이 흉측한 괴물은 오직 고통만을 주거나 받기를 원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대형 식칼을 새털같이 가볍게 휘두르는 문도는 자운 시민 수십 명을 붙잡아 의미도 목적도 전혀 없어 보이는 수술로 사악하게 고문한 것으로 악명이 높습니다. 문도 박사는 잔인하고 예측 불가하며 그저 가고 싶은 대로 가며 엄밀히 말해서 박사도 아닙니다. 자운의 이 예측 불가한 보라색 광인이 어디서 처음 나타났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은 저마다 다릅니다. 어떤 이들은 문도를 아기 때 처음 봤다며 그가 필드오버 시장을 기어다니면서 끔찍한 악취로 상류계층 귀족들을 겁에 질리게 했다고 합니다. 다른 이들은 자운에서 태어난 문도가 하수관을 첨벙첨벙 누비고 지하동굴 쥐들을 죽이면서 어린 시절을 보냈다고 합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하나뿐입니다. 문도가 세 살 때쯤 회복 불가능한 환자들을 위한 자운 정신병원에 맡겨졌다는 사실입니다. 정신병원의 다른 환자들은 문도를 멀리했으나 의료진은 이 소년에게 끊임없이 매료되었죠. 그들에게 문도는 양육해야 할 어린이가 아니라 연구해야 하는 환자였던 것이죠. 왜 보라색이지? 이렇게 큰 아이를 낳고 살아남은 이는 누굴까? 의료진에게 문도는 미스테리 그 자체였죠. 문도가 네 살이 되던 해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사탕을 주지 않는다고 자벽부 한 명의 호흡기를 망가뜨린 사고를 통해 의사들은 그가 유례없이 센 힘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문도가 여섯 살이 되었을 때 의사들은 문도와 고통의 관계가 평범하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그는 고통을 적극적으로 추구했던 것이죠. 누군가 지켜보고 있지 않으면 문도는 뾰족한 것들로 자신의 어깨를 찌르곤 했고, 다른 환자들이 가까이 있을 때면 몇 분이 지나지 않아 그중 하나 혹은 둘 다 고통에 찬 비명을 지르곤 했습니다. 병원 직원들은 곧 문도를 관찰하기만 하는데 싫증을 냈습니다. 그들은 이제 실험을 할 때라고 결정했습니다. 실험의 계기가 의학적 호기심이었는지 과학을 위한 열망이었는지 그저 지루함 때문이었는지는 알 수 없었지만 이유야 어찌됐든 의사들이 이 보라색 수수께끼를 이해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는 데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이후 몇 년간 의사들은 문도의 고통을 시험했습니다. 문도는 손톱을 바늘로 찔러대면 킥킥거리고 뜨거운 다리미를 발에 갖다 대면 잠에 들었습니다. 하지만 과학적 호기심은 어느덧 짜증으로 변했고 문도는 고통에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지 않았고 의사들은 그 원인을 이해할 수 없었기 때문이었죠. 그뿐만 아니라 문도의 몸에 겨우 낸 상처들도 언제나 몇 시간 내에 아물곤 했습니다. 이렇게 문도의 십 대 시절은 철저한 고립과 고문으로 점철된 일상이었습니다. 이런 문도는 의사들을 우러러보게 되었습니다. 문도가 고통의 열정을 보일수록 의사들도 그의 고통 역치를 넘기 위해 필사적으로 달려들었고 문도의 발을 독한 약품에 담그거나 진드기를 한 움큼 얼굴에 던지는 등 무수한 시도는 세월이 흐름에 따라 더욱 엽기적으로 변했습니다. 이 보라색 십 대 소년이 문도가 아니라 문도 박사로 자신을 칭하기 시작했을 때 의사들은 재미있어 했습니다. 문도는 자벽부에게 주사기를 하나 훔쳐 아침에 나왔던 동굴베리 주스와 자신의 요강에서 나온 오직 신만이 아실 무언가를 섞은 것으론 채우곤 했습니다. 이 혼합물을 자신의 이마에 찔러 넣기 전 그는 문도 약 만들었다 고 행복에 가득 차 외쳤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남에 따라 문도는 자기 자신에게 실험하는 것이 지루해졌습니다. 이후 많은 이들이 문도의 동기가 무엇이었는지 추측하곤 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그가 병원 의사들로부터 당했던 수년간의 고문에 복수를 한다고 생각했고, 다른 이들은 문도가 그저 양심이라고 없는 사이코패스 괴물이라 여겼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그보다 훨씬 단순했습니다. 이제 연구를 실전에 옮길 때라 결정했던 것이죠. 어느 밤 문도가 부엌으로 숨어 들어가서 거기서 그는 대형 식칼을 하나 찾았습니다. 수술용 칼을 손에 쥔 문도는 방마다 들어가 모든 환자의 수술을 단행했습니다. 그 치료 방식에 논리라곤 없었고 그 순간이 가장 즐길 수 있는 방식으로 진행했다는 것을 제외하고는 동이 틀 무렵 문도를 제외한 병원의 모든 이들이 치유되었습니다. 문도는 희생자 중 한 명의 의사 가운을 입었습니다. 거대한 몸에 옷을 걸치자 비대한 근육이 튀어나와 가운이 찢어졌고 문도의 꿈이 실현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문도의 의술은 이제부터 시작이었습니다. 문도는 정신병원에 잠긴 문들을 밀치고 나가 자운거리를 경쾌한 걸음으로 걷는 문도의 얼굴엔 미소가 가득했습니다. 그리곤 문도 박사의 의료활동이 시작되었습니다.